봄이 오늘은 크리스마스 맞아 이렇게 케이크를 샀어요. 일단 초를 꽂겠습니다. 초 있다. 어, 초 있다. 초. 어, 그건 이거 성냥. 어, 왜 안 나와, 초? 이걸, 이걸 꼽겠습니다. 잘 찍히고 있어요?
네, 일단 찍히고 있어요.
엄마 보세요, 일단. 잘 찍고 있나?
잘 찍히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엄마 이쪽에다 꼽아요.
네, 그때도 꼽아요. 꽂고 싶은 만큼 꽂으세요.
이쪽에다가 장식처럼. 됐어요, 저. 엄마, 성냥은 위험하니까 엄마가 해주세요. 성냥 위험. 엄마, 성냥 위험하니까 엄마가 이거 해주세요.
네.
그래서 불은 이렇게 내가 할래요. 어머, 어, 이거 이렇게. 왜 안 붙이지?
응.
불이 안 갔어. 왜 안 붙이냐? 됐다.
엄마 주세요.
세, 그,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 I wish you Merry Christmas.
불어요? Merry Christmas. 이거, 이거, 이거 다 뽑겠습니다. 여기다가 놔요. 일단 코에 찍, 코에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여기 칼 있어요, 칼. 이거 어떻게 자르죠?
아이고, 아이고.
뭐야, 넘어졌어요?
아니에요?
어, 여기 메리 크리스마스 여기 아크도 있어요. 이렇게 먹어. 근데 이거, 이거 어떻게 자르죠? 엄마가 잘라줄래요? 잘 찍고 있어요?
음, 잘 찍고 있어요, 지금.
근데 이거 잘라야 되는데 어떻게 잘라요?
여기를 먼저 빼야지. 이거, 이걸 끌어야죠.
아, 어, 그거 예쁘다.
잡아 당겨봐요.
이걸 거래?
음.
오, 오, 나 두 개다, 이거!
그리고 여기도 여기 이렇게 빼야죠, 이렇게. 여기 빼는 데가 있을 텐데.
이, 이쪽 같은데.
아, 이쪽이요?
엄마 얼굴 찍은 거 아니겠죠?
몰라요, 나도.
뭐 찌그러지고 있어, 이씨.
어, 왜 찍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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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뛰다가.
그다음 말. 제가 채널 때문에.
됐다.
오, 다행히 안 찌그러졌네.
여기 있어요.
음, 음, 크림 맛있다.
아.
잘라가요? 엄마랑 같이 함께. 왜요? 선크림, 생크림 파티가 됐네, 엄마.
잠깐만. 저기 묻었어.
손.
저거 뛰다가 묻었어, 생크림.
이렇게 잘라요?
어, 네가 한번 잘라봐. 어떻게, 아, 이쁘게.
그릇 가져와야 돼요.
엄마가 한번 잘라볼게요. 봐봐.
엄마가 내려, 어, 어, 그릇 가져올게요. 제가, 이쪽은, 이쪽은 제가 잘라요?
그만큼 잘라 먹어? 너무 적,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
이, 이, 이렇게, 이렇게.
아니, 생크림 이렇게 잘라고. 네가 한번 잘라봐, 이렇게.
어떻게요? 아, 이렇게요?
어.
이렇게.
쭉, 쭉 내려보세요.
쭉.
쭉, 그렇지. 그래갖고, 갖고,
아, 그렇게 알아요. 이쪽, 이쪽에 이렇게 해가지고 빼는 거.
이게 덜 잘린 것 같아요.
그 자리야. 해봐요. 해봐요.
자, 들리나?
응? 돼요?
잠깐만요.
찍고 있어요?
네.
응. 아, 어, 조심, 조심.
어, 됐어요.
오, 맛있겠다.
아이고, 됐어요.
저 이제 포크 가져올게요.
어떻습니까?
차갑고 맛있어요.
시원하고 맛있어요?
네.
배고프니까 더 맛있죠?
네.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응, 먹어봐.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요새, 따, 요새 딸기하고 수박한테, 수박을 좋아하고 있죠? 홀릭했죠, 요새?
저는 항상 케이크 먹을 때 이런 초콜릿 좋아해요. 이거. 초콜릿처럼 보여요. 딱 초콜릿. 이렇게 꼽아놨어요. <laughs> 반만. 케이크 안에 뭐 들었어요. 이거 과즙이 팡팡.
음, 그래. 바지 펑펑 터져요.
이거 뭐죠?
이런 것도 있고.
이거 참, 이거 들었어, 이거.
어, 요새 제철이니까. 포, 응, 딸기가. 맛있어?
야. 여러분들, 이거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뜻인가요?
당신, 어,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이쪽에 있었나, 이쪽에 있었나, 이쪽에 아무데나 꼽아요.
응, 그쪽에 있었지.
맛있어요. 이렇게 만들었어요.
맛있죠?
맛있다. 배고프니까 더 맛있는 거지.
행복해.
행복해. 우리 봄이가 행복하면 엄마도 행복하지.
이건 그 잎사귀예요. 그 잎사귀. 이건 초콜릿 아니에요. 한창 신선.
가짜 꽃이지.
꽃 가짜.
가짜 꽃.
왜 묻었어?
응, 가짜, 가짜 꽃.
이거 왜 묻었어?
응, 먹어도 돼.
이거 종 이렇게 움직이는 거. 여러분은 이거 초콜릿인 거 알고 계신가요?
이거 초콜릿이야?
네. 딱 봐도 초콜릿인데요? 아, 초콜릿이에요.
음, 그렇구나.
과자.
그래, 비쌌어. 이미 외삼촌이 삼만 원짜리 줘서 거기에 추가로 돈을 더 줬지.
그 과, 과일을 좋아해가지고 이거 먹을게요.
음,
어, 청포종가에 살모 계신가요?
글쎄. 글쎄요. 이제 먹어요. 끊을게.
안녕!